여기에는 멍멍이가 엄청 많네. 다들 멍멍이. 머리가 너무 뽀글뽀글하네. 최근에 앞머리를 많이 잘랐더니 머리가 너무 이상한데? 오늘 안양천 가서 산책하기. 지금 다섯 시 반인가 됐는데 딱 선선하고 좋구만. 음, 음, 음. 물. 응, 누가 울산. 어? 깔따구의 계절이 왔군. 아, 시야방에 너무 돼. 어, 너무 싫어. 와! 그래도 자연은 예쁘다. 파랑파랑해. 요즘 지금 날씨들이 최고로 좋아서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 좀 저기까지 걷다가, 으씨, 바로 앞에 있는 거 보이심? 아씨. 제원 벌레들입니다. 저를 경호해 주는군요. 하지만 내 앞에서는 꺼져. 으아! 앞에 분들 이렇게. 아, 깔, <laughs> 깔따구 콧구멍에 들어왔어. 코 괜찮지? 어, 코 빨개진 것 봐.
바람이 아주 그냥 불어불어 불어불어. 으, 보이시나요? 저쪽에 오리들이 있어요. 윤슬이랑 오리 맞음? 맞네요. 여긴 깔따구도 없어요. 오리 구경. 귀엽지용. 음, 와, 오리들 샤워한다. 야구한다. 야구였구만. 아, 깔따구 너무 많다. 아, 바람이 좀 많이 부니까 추운데? 음. 확실히 안양천에 지금 날씨가 좋아져서 러닝하는 사람이랑 자전거 타는 사람이 엄청 엄청 많은 듯. 아니, 의자가 있어야 되는데 의자가 없네. 나 빵 갖고 왔는데 의자가 없으면은 쭈구렁탱이로 앉아서 먹어야 되는데. 계속 그냥 걸어보겠습니다. 의자가 나올 때까지 고고. 우와! 저기에 완전 팔 벌리고 있는 새가 에? 날아간다. 우와, 잘 난다. 새. 와, 여기 다리 덩쿨이 진짜 예쁘다. 두, 햇빛 노랬으면 더 예쁠 것 같아. 두둔. <laughs> 고요하다. 저기까지만 가고 다시 돌아갈 거예요. 몇십 분 걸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삼십 분은 걸었으니까 되돌아가는데 삼십 분, 한 시간 딱 맞출 거예요. 어, 저기 의자 있다. 아, 오케이. 여기 의자가 있어서 왔거든요? 어, 여기 비둘기 집인가 봐요. 구구소리 지-, 지금 들으니까 구구소리 개 많이 나네? 아씨, 안 돼. 여기서 빵 먹으면 뜯기겠다. 다른 곳 가야겠다. 의자가 없어, 다른 곳엔. 백 퍼센트 여기. 아, 돌아가야겠다. 돌아가서 저기 할머니가 앉아 계신 의자에서 먹어야겠다. 여기 있으면은 분명히 구구족들이 <laughs> 내 빵을 다 먹어버릴 거야.
다시 돌아가기. 저기 구구 커플 있다. 구구 커플. 엥. 와, 전설의 검? 아니네. 그거였네. 돌리는 거. 에헷. 깔따구가 그냥 없는 곳 돌멩이에서 빵 먹어야겠다. 으. 빵은 못 먹었지만 산책은 끝. 거의 한 시간 이십 분? 한 시간 십 분? 걸었나? 아우, 머리 아파. 네, 산책했는데 더 엉망진창이 돼버렸냐. 그냥 길빵 하겠습니다. 음. 짠. 음. 음. 잘 산책 끝. 이제 집으로. 안녕.